알았어요. 됐어요. 그러니까 언니 발가락을 보여드리면 되는 거예요, 혹시? 알았어. 이빨 보여주는 시간 끝났어요. 조심히 내려오세요. 내려와줘야지 할 거예요, 언니. 그래요. 우리 카피바라는요, 털이 굉장히 까끌까끌해요. 그래서 만졌을 때도 굉장히 까끌까끌한 털 가지고 있는데, 우리 카피바라는 이 또한 물에서 밖으로 나왔을 때 햇빛에 15분에서 20분 정도만 있어도 금방 털이 마르는 마법 같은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까끌까끌한 털이 굉장히 바짝 쓸 때가 있어요. 언제냐? 기분이 너무나도 좋을 때 우리 카피바라 친구들은 귀엽게도 털이 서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. 우리 빠지기를 한번 제가 만져볼 건데 이미 기분이 좋아서 털이 안 쓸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 카피바라 친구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우리 빠지기 기분이 좋아져 볼게요. 어때요? 기분이 좋아요? 아니, 질 수가 없어요. 저거 뿌지기 봐봐. 뿌지기는 벌써 기분이 너무 좋아. 빨리 와. 빨리. 합니다. 앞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호탕합니다. 앞으로 천천히 이동하시면서 관람해 주세요. 저희 다른 손님분들도 원하는.